자, 인성라이더 오늘 욕 안하기 미션. 아니, 야, 이 개새끼야! 나와, 이 씨발! 인성라이더, Are you ready? Are you ready? You ready? 방 만들게요. 인성라이더. 자, 여러분들이 그 불필요한 인원들은 여러분들이 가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인성라이더 방 팠고요. 예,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새벽에 인성라이더가 <laughs> 사람이 꽉 안 차는 거 보니까 다들 지금,
형님 안경을 좀 내려 써주시죠. 눈이 몰려 보여요. 손석희 느낌으로 다가.
아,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됐나요? 안경은 너무 올렸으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이 정도? 별걸 다 신경 쓰시네. 준비되셨죠? 오케이. Are you ready? 놀이동산부터 신나게 가볼게요. 스타트! 오, 사, 삼, 이, 일. 자, 갑니다. 게임 소리가 좀 작죠? 제가 켜드릴게요. 예, 끝나고. 마우스 커서 치워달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의 정... 이거 제가, 네, 지금 마우스 치울게요. 자, 좋습니다. 어! 아, 씨발년. 아, 죄송해요. 욕하면 안 되는데 조금 욕을 하지? 아, 제가 근데 알게 모르게 욕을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내가 욕, 요즘 욕 줄이고 있거든요. 아, 참. 실력이 완전 다 죽었네. 코트는 욕 절대 못 고치면 아니에요. 자, 욕 안 하고 해볼까요? 욕 안 하고 하기 미션? 욕 안 하고 미션 한번 가볼까요? 저 욕 안 하면 전 절대 할 수... 에이 에이 망했다. 부배식 운영해볼까요? 부배식 운영? <laughs> 야, 이 보내줘. 부배식 운영. 예, 부배식 방송 운영이죠. 속보입니다. 스트리머 부배가 아프리카에서 유, 아씨, 트위치로 이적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영정당한 <laughs> 소식을 들... 영정이야 근데? 영정 아니죠?
비 뒤지게 와서 베란다 물 퍼나르느라 코경 못했네. 키읔키읔 인성라이더 막자 화이팅.
펑디 어서와. 무슨 부산에 비가 많이 내리나봐요. 비가 와가지고 베란다에서 물 퍼나르고 있대요. <laughs> 베란다에 물 퍼나르고 그냥. 소리 좀 그만 킬게요. 자, 어떤 시볼색, 아, 날, 날개 빼주세요. 좋은 말로 할 때요. 거슬려서 달리기 힘들어요. 일, 이, 삼, 사, 오, 출발! 자, 인성라이더 오늘 욕 안하기 미션. 욕 안하면서 부배식 운영하기 미션. 자, 코너 속의 코너죠. <laughs> 인성라이더. 자, 욕 안하기. 욕 안하고 웃으면서 잉 하기. 예. 아, 아, 나 실력이 근데 진짜.
형 날도 거의 다 떠가는데 공포썰 말고 더 좋은 벌칙 없을까?
형 날도 거의 다 떠가는데? 아, 아침이 다 돼가는데 공포썰 벌칙으로 하긴 좀 그렇다. 어, 그러면 뭐 일회성 벌칙 하나 할까요? 웃통 벗어버릴까? 아, 웃통 벗으면 안 돼. 정지 먹어. 옷이, 아니, 내, 내 몸이 너무 야한, 야한 몸이라서.
코트형 뭐 이상한 거 안 느껴.
이상한 게 뭐가 있어? 이상한 건 이제 네 면상이 이상하지 않나? 이상한 걸 뭘 느낀다는 거지? 불안하게 왜 그래?
근데 너 왜 영타타?
어?
야, 이거 스탑. 솔직히 이거 이거 솔직히 스탑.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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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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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정 주인이, 여러분들 이거 계정 주인이 군대 갔는데 이 새끼 휴가 나왔나봐요.
신라영회 일부.
이 새끼 휴가 나왔나봐요. 야, 잠깐만, 이거 솔직히 에바야. 다시 해. 와, 나 끝까지 모를 뻔했어. 어쩐지 이상한 거야. 느려 느려 막.
왜 내 면상 갖고 욕을 하고 그래 이 두공넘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그러면 <laughs> 진짜 얼탱이 없네. 와. 오, 얘 뭐야? 왜 영카로 바꿔놨지? 미친놈인가? 아니, 좋은 차를 놔두고 쟤, 얘가 타던 차가
시발 영카 말해줬다고 나한테 욕하네 못된 것들.
흑기사 한번 타볼게요. 흑기사. 이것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차. 자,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네, 알겠어요. 그냥 할게요. 예, 여러분들 재밌으셨으니까. 예. 그리고 싹 다 강퇴할게요. 이 쓰레기 같은 것들 왜 들어와가지고 막자도 못하면서 겨우 들어와가지고 짜증나게. 자, 여러분들 몇 명 자를게요. 예, 이대로 달릴게요. 계급들이 높으니까 일단. 자, 카운터 시작됐고요. 오, 일, 이, 삼, 사, 오.
꼭 저런 악마들 있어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제 숙제 있었어요.
아씨.
다 입 다물고 있는데 저런 애는 혼자서 손 들고 칭찬 받고 싶어서 선생님 어제 숙제 있었는데요.
아씨.
이런다고 기역시옷 쌍기역.
앞으로 미션, 아, 확실히 다르다. 이래야지, 이래야지, 차가. 아, 근데 넥슨의 횡포를 또 한 번 느낀다. 야, 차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놔가지고. 넥슨식 운영 지리네. 좋아. 여기서 막힐 줄 알고.
한두 번이 아니야. 경찰서 가고 싶어. 어 빙봉 대빵빵 대빵빵 대빵빵빵빵빵빵빵빵 마피아 화이팅.
앞으로 뭐 욕하면은 일 분씩 뺀다든지 그렇게 할게요.
어, 나 늘었어. 늘, 늘은 건 아닌데 실력이 일취월장했네. 일취월장 한다는 게 늘은 거죠? 잘리고 있어 정신이 없어가지고 사실. 여러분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유튜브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새벽 다섯 시 넘었습니다, 시청자분들. 우유 에라이 씨발년 개. 네. 네, 욕 안 했고요. 안 했고요. 알아서 정리할 애들 좀 정리해주네요. 네. 자, 고정맵 중에 하나죠. 다오와 콩나무. 요거 바로 달리겠습니다. 레디해, 레디, 레디해 빨리. 시간 없어. 이십 분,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 아니 이제 욕했을 때 일 분씩 뺀다는 건 다음부터 하자 그 말이죠. 내 말은. 일, 이, 삼, 사, 오. <laughs> 엘아이씨까지만 들었잖아요. 예. 아, 인성라이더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 아, 내가 근데 진짜 옛날에 했을 때랑 진짜 많이 들었어. 일단 차가 좋아서. <laughs> 에이, 야. 부배시군요. 자, 코르세트. <laughs> 코르세트는 좋았고요. 야이씨!
어디가 이상한 거였어 이응 지읒.
네. 자. <laughs> 아, 야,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오, 일 등이 되게 잘한다. 러너가 되게 잘해. 아, 맵, 맵 개길다 이거. 씨. 이거 되게 시간 낭비인데 이거. 아니, 안 보여. 에이, 저 앞에 있다. 와, 저걸 어떻게 이겨. 연보라색. 냥. 냥. 아, 네 시 사십구 분이구나. 아직 다섯 시가 안 됐구나. 거의 다섯 시입니다. 예. 파라곤 타야 될 것 같아요. 파라곤이 더 빠른, 빠르죠. 그쵸? 흑기사보다. 파라곤 탈게요. 라곤이 어딨어? 라곤. 파라곤. 여기 있다. 자, 맵을, 자, 순방, 순방 바로 가죠. 일, 이, 삼, 사, 오. 출발합니다. 오케이, 스타트 좋았고요. 이번 템, 이번, 이번 판에 무조건 일 등 해야 돼요. 스타트 개 좋았어요. 실수 없어야 돼요. 오, 씨. 아, 제법, 제법 막네. 어. 멘탈 잡아야죠. 멘탈을 잡고 저 앞에 일 등 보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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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보이죠? 예, 자, 여러분들 <laughs> 오늘 미리 인사드려도 될까요? 미리 인사드려도 될까요? 저 좀 일찍 미리 인사 좀 드리려고요. 네, 미리 인사드릴게요. 다들 고생하셨고, 어, 오늘 방송 되게 재밌었어요. 코르세유탄도 좋았고요.
<laughs> 자, 그 시청자분들 오늘 어 방송 되게 오늘 우리 뭐 했죠? 복 아, 아이씨!
two hundred twenty-two zillion two hundred twenty-two nonillion three hundred thirty-three octillion three hundred thirty-three sextillion three hundred thirty-three sextillion three hundred twenty-two quintillion two hundred twenty-two quadrillion two hundred.
씨발. 아. 아, 씨발. 아. 광고 가자, 광고.
아무것도 못했죠.
일, 이, 사, 오. 오케이, 출발. 비지엠 좋고, 코너링 좋고, 드리프트 좋고, 막자 좋았고, 지름길 좋았고. 아씨. 좋고. 오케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미... 아니 이렇게 실수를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빠르냐 쟤? 쟤 차 바꿨냐? 아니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에. 아 씨발 조졌다. 아. 아, 씨, 완전히 조졌네. 아니 어딨어 저 새끼. 왜 이렇게 빠, 왜 이렇게 빨라 쟤?
아니 첫 바퀴 때 진짜 실수 안 했는데 존나 빨라. 아니 씨. 아, 아 멘탈 멘탈 멘탈. 아, 아 씨발. 아 씨발 존나 빠르네. 아 진짜 진짜 잘해 쟤. 미친 것 같아.
코토형 벌칙이 약해서 대충하네.
일, 이, 삼, 사, 오. 꺼지고. 쟤 자르자. 자바라 플렉션. 저런 초딩들도 안 막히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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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아니 야, 이 개새끼야! 나와, 이 씨발! 아니 아, 씨.
이제는 듣고 싶네요. 공, 호, 썰.
아. 야, 처음에 영카 탔던 거 오 분만 주라. 어? 이거 오 분 추가합시다. 처음에 솔직히 영카 탔던 거 진짜 개 에바잖아요. 여러분들 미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오 분 추가할게요. 솔직히 맞잖아요.
사, 오. 하, 씨. 아, 아깝다. 아, 그리고 나 내가 하려던 맵이 이거 아니었는데. 아, 에휴, 씨. 조졌다 완전히. 아, 쟤 너무 잘해. 솔직히 핸디캡 좀 줘. 아니 너무 잘하잖아 쟤. 뭐 말이 안 되게 잘하는데 저거. 아니 뭘 반삭 반바퀴 차이나. 저기 지금 방금 저 미니맵 보시면은, 아니 미니맵 어 진짜 존나 가혹해. 이거는 뭐 솔직히.
형 그럼 오 분 추가하고 욕한 거 차례대로 일 분씩 다시 까. 피트, 역겹죠 물결표.
자, 역겹죠? 역겹죠? 개소리 하죠? 또 후원으로 호, 후원으로 존놀리 편치, 펼치죠? 욕 안하기 미션. 하지만 이거는 그냥 예행 연습해보는 거죠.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앞으로 인성라이더 때 써먹을 것인지 안, 안 써먹을 것이지! 이 씨발 개새끼야. 욕할 거야 이 씨발놈아. 이 씨발놈아! 아무도 나한테 욕한다고 뭐라고 할 사람 한 명도 없어. 와, 존나 잘한다 진짜. 와, 애누리 없다. 완전히 애누리 없어 쟤. 야, 너무 잘해. 야, 미쳤어 쟤. 야, 저 너무 잘해 진짜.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니 이 새벽에 뭔 염병한다고 카트라이더하고 자빠졌냐. 저 프로, 프로인가? 프로, 프로레이서 팀이래. 프로. 아, 승질나네. 어, 애누리 존나 없어. 기찻길 한번 줘야 돼 이거. 기찻길 하면 무조건 이기는데. 아 잠깐만, 시간도 멈춰놔야 돼. 맵 고를 때 시간 뭐. <laughs> 나 진짜 씨발. 아, 존나 오랜만에 하니까. 레디. 고가 질주 못해요. 난이도가 두 개짜, 난이도 세 개 이상만 해야 돼요. 아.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아, 씨.
졌어. <laughs> 벌써 졌어 나는. 와, 진짜 잘한다. 아, 똥 마려. 좆됐다. 아니, 아, 똥 마려. 아, 큰일났다. 똥 마렵다. 아, 똥 마려. 씨. 오 분? 아. 아, 나 크론병 걸렸나봐. 똥이 마렵네. 아, 에어컨 틀어놨더니. 어, 소, 닭살 돋는 거 봐. 똥 마려워가지고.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야, 이거는 <laughs> 그냥 일 초에 시작을 해도 내가 지겠는데? 야, 쟤 왜 이렇게 잘하니? 야, 장난, 야, 진짜, 와. 장난 없다, 쟤. 필살기 한번 쓸까? 필살기 한번 쓸까요? 필살기 가자. 필살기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그렇지.
어? 어? 아니. 어씨. 아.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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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똥 싸러 갈게요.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뭐 감사. 오!
그렇게 공포썰이 하기 싫어요.
오! 아니, 하기 싫은 거 아니야! 오케이! 일 등! 일 등! 저 똥 싸러 갈게요. 감사드리고요. 이 분 남겨놓고 일 등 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공포썰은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미션은 미션이요. 게임은 게임이니까 인정해주시고요. 모두 채팅창 이응 지읒 이응 지읒 인정? 어 인정.
마하반야 바라밀다
아, 그런 노래 듣지 말라고, 족같다고, 진짜. 왜 그거 잘 보다가 그딴 이상한 노래 듣냐고. 아, 진짜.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고 불러라고요, 고. 고 불러요, 고.
여러분들
예.
아, 진짜 고 불러라고.
내일 봬요. 감사합니다. 이런. 여러분들 내일 봬요. 고맙습니다. 은지올링 마지막 후원 고맙고 저 자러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오늘 미션 성공했습니다.